베르야, 꽃길을 걷는다 우리. 베르, 우리 꽃길 걷자. 베르도 꽃길만 걷자. 이뻐 이뻐 이뻐. 세상에 이렇게 이쁘냐 베르야, 그지? 너무 이쁘다. 엄마 잘 가고 있어요. 꽃 구경하실 거예요? 꽃 냄새 한번 맡아봐. 옳지? 어머, 꽃 냄새 어때 베르야? 엄마, 꽃 냄새 어때? 세상에 꽃이 이렇게 이뻐. 와, 너무 이쁘다 베르야. 꽃 냄새 찾아가는 거야? 얼른 와. 저쪽으로 가보자. 세상에 꽃이 너무 이쁘다. 와, 이뻐라. 가자 베르. 꽃 냄새 맡으러 가자. 가자. 베르도 꽃 구경하고 있어요. 아, 이뻐. 꽃잎 묻었다. 베르야, 꽃잎 묻었지? 베르야, 너무 이쁘지? 아우, 이뻐. 엄마 잘 가고 있어? 가자. 이리 와 베르, 이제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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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 구경 다 했어? 가자. 응. 엄마 잘 가고 있어 베르. 응, 가. 아, 이뻐. 너무 이쁘지 베르야. 베르야, 보고 있어? 꽃 보고 있어? 어, 이뻐. 이쁘지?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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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. 베르 가자. 가자. 이쁘다. 와, 이뻐요. 이모들, 누나들 보세요. 그래. 꽃 보세요. 베르랑 같이 산책해요. 베르야 해놨지? 아, 이뻐. 좋아. 베르야, 그거 벌이야. 벌 위험해. 아주 작은 자동차, 꼬마 자동차가 나왔다. 베르야, 노래가 생각나네. 가자. 덥다. 베르, 아, 물 줘. 물 줄게. 더워. 더워요. 물 주세요. 그랬어. 응, 옳지.
베르야, 안아달라고? 알았어. 안아달라고? 알았어, 알았어. 가방으로 들어가네. 베르야, 더웠어? 그래, 결국은 엄마가 안았다. 아, 자, 이제 베르야, 꽃길 안녕해. 꽃길 안녕. 오늘 꽃 구경 좋았어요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<laughs>